퀴즐렛 테스트 문제풀이 7과 하겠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는 역시 통과합니다. 짝 맞추기 5개 문제. 당신은 멋진 발명품을 본 적이 있냐? 현재 완료 경험 묻는 거죠. 있네. B가 되겠고요. 다음에 당신도 이 자판기에서 물건을 구입해 보는 건 어떨까? How about taking 되겠네요. How would you like to? 예, 뭐 해보시겠냐? A가 되겠네요. A 입력하고 다음 그러한 방식으로 that way 당신은 음식을 섭취하면서도 that way. 예, 네, C번 또 D번 오른쪽을 누르면 물이 멈추. If you press the right side, right side, 예, D번이 되겠네요. D번 끝으로 시소 수도꼭지가 물낭비를 해결해 준다. Water waste를 해결해 준다. 2번이 되겠네요. 네. 자, 그럼 이제 내려갑니다. 맞는 해석을 찾는 거죠. 예. Let's read and find out more about them. 좀 더 찾아보자. 사람들이 이건 아니죠. 그 발명품들에 대해서 좀 더 읽고 알아보자. 이거 맞고. It filters out. 걸러준다죠. 걸러준다. 필터가 나쁜 것들을 걸러주고 맞고. 다음 It is already 이미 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다. 네. 다음에 One straw filter can 75리터까지니까 이거는 아니고, 잠깐만요. 그것은 됐고 맞았고 one straw filter는 75리터까지 할 수 있다. 정할 수 있다. 맞았고 Here are some cool inventions which 당신이 좋아하는 멋진 발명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입니다. 단답형 5개입니다. 해석이 맞았는가? 시소탭, 공중 화장실의 시소탭은 절약할 수 있다. 이거 맞았죠? 빨대 끝을 물 안에 넣고 마시기만 하면 된다. 맞았고, 이런 것들을 잘 관찰하면서 하기만 하면 발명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틀렸고, 자판기는 당신이 페달을 밟은 뒤에만 작동한다. 맞았고, Water straw filter는 피크닉 이것 등에 적합하다. 맞았습니다. 75점이 맞을까요? 예, 두구두구두구. 네, 75점 맞았습니다.
예, 모두 종료하겠습니다. 모두 몇 분이 걸렸나 한번 살펴볼게요.